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차량 이제 오늘 출고 앞두기 전에 이제 띠방이랑 이런 것들 이제 깔끔하게 해서 이제 출고하기로 이제 계약이 돼가지고 이렇게 지금 아침에 나와가지고 요 작업하는 거 확인하고 마무리하고 이제 간단한 작업들만 조금 남아가지고 바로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은 마이티 21년 등록에 파레트 10장이 적재가 가능한 그런 이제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현대 정품 윙으로 해서 이렇게 출고가 됐던 이제 차량이고, 그래서 앞에 이제 알루미늄, 거기에 바닥까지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작업이 깔끔하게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작업등도 이렇게 큼지막한 거 한 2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아무튼 여기 손님께서 지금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이제 대표님하고 간단하게 이제 나머지 부분들 이제 정리하고 요거 마무리 되는 대로 바로 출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계약을 해주신 사장님께서 이제 타고 다니시던 차량이고요. 요거는 이제 저희들이 최고 금액을 받을 수 있게 수출 바이어들과 그 통화랑 이제 뭐 미팅 같은 거를 통해 가지고 최고 견적을 받아들여 가지고 요거는 수출 쪽으로 정리를 해드리기로 확정이 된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구입하실 차량이랑 이런 것들 해가지고 이제 짐 지금 옮기고 계시고요. 노후된 차량들 이제 지금 대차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차량 정리를 하시면서 새로운 차량을 구입해야 되시는 분들은 저희 이음트럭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최대한 견적 잘 받으실 수 있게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업용을 뛰던 차량이다 보니까 보시면은 이제 노란 넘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폐차 해가지고 오늘 그리고 차량 출고하고 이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 해가지고 차량 운행하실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처리해 드릴 거고요.
사장님께서 원래는 2월 1일, 24년 1월 4일 날 처음 신규로 사업자를 내셔서 이렇게 지금 구매를 이 차량 말고 이전 이마이티 차량을 구매를 하셨는데 광폭 윙바디가 아니라 일반 윙바디로 처음 입문하셨죠.
예, 예, 처음입니다.
아, 근데 그걸로 매출을 지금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매출 얼마 찍으셨어요?
예. 이 얘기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저기 지장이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그래도
좀 많이 고금액으로 많이 했어요.
사장님 정말 처음 입문하신 거 맞으신가요?
예, 예, 처음입니다. 예, 예,
처음 입문하신 거예요? 아, 일반 윙바디로 1,000만 원대를 찍으셨습니다.
예,
저는 제 눈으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화물 24시 콜에서 지금 현재 매출만 1100 찍혔고 현금으로 받으신 것도 있고 카카오에서도 하신 것도 있으셔서 매출은 좀 더 늘어날 것 같고요. 사장님이 구매하신 차는 10팔레트 3.5톤 광폭 윙바디 차량이고 6.6 와이드 모델 수동 모델을 구매하셨습니다.
저하고 인연이 되어서 이음트럭이 이렇게 좋은 차를 저에게 주셔서 앞으로 그 희망이 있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또 계속 이렇게 이음트럭과 연결되어서 보다 더 나은 또 발전이 일어날 수 있도록 많이 배려 좀 해주시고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기 뭐냐, 저희 사장님 이제 10팔레트로 해서 다시 사업을 오늘 이제 운수사 들어가셔서 대폐차에서 노란 넘버 다시 달고 영업용넘버 다시 다실 거고요. 다시 이제 오늘부터 내일부터 이제 영업을 정상으로 하실 수 있게 세팅을 해드렸고, 사장님께서는 저하고 한 4개월 전서부터 이렇게 계속 소통하시면서 차량을 찾아놨는데 이렇게 좋은 차 해드려서 너무 좋고요. 다음번에 또 인연이 되면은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어쨌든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예, 예. 많이 도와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예, 예.